채택하고 다섯 시부터 여섯 시간 군 돌아가는 방안을 드립니다. 전지훈련에 대한 보상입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개발적이나 지금의 토론 결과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접수하겠습니다.
다섯 분 감독님들이 차례로
그
오늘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해서 어,
저희 그 부서 안에서 그 외부 전화나 핸드폰은 다 지금까지 그 각 그 국가대표팀이나 뭐 이십 세 대표팀 아니면 청소년 대, 대표팀이 그 각자 각 감독 책임하에서 이렇게 계속 운영되어 왔는데, 아무래도 이 각 대표팀이 연계해 가지고 하면 훨씬 더 효, 효과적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앞으로 그 내년에는 그, 그 아시안 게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월드컵이 있고, 또 그 십오 년 일월에는 아시안컵이 있기 때문에 그 장기적으로 그 대표팀을 어떻게 육성하느냐, 이 대표팀 간의 연계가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이런 워크샵을 갖게 되, 되었습니다. 요- 요번에 뭐 경기력 향상 부분은 아무래도 그, 그 각급 대표팀 간의 연계가 잘 되면 뭐 경기력은 자연스럽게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게 지금까지는 그 따로따로 이렇게 각 대표팀이 따로따로 운영이 되고 해산이 되고 운영이 되고 해산이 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연계하는 것이 요번에 제일 초점, 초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뭐 요번에 처음, 처음 이런 자리를 마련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 오늘 요번 회의 결과에나 아니면 그 얼마나 효과 있나를 그 뭐 회의하고 나서 그 다시 평가해 가지고 뭐 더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아, 뭐 아무래도 조금 더 이야기하면 더 좋은 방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유럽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을 제외하고 이제 현, 음, 현재 이제 K리그와 그다음에 저희가 J리그에 에, 협의를 해서 어, 전지훈련이 가능한 선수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한 이십삼 명 정도로 내년 일월 전지훈련을 갈 계획입니다. 물론 지금 이제 새로운 선수도 아마, 아, 합류가 될 거고요. 또 그동안, 음, 저희 팀에 들어왔다가 어, 나갔던 선수도 합류가 돼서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내년, 음, 삼월과 또 오월에 있는, 음, 삼월 평가전과 오월에 있는 이제 예비 엔트리 삼십 명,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엔트리 이십삼 명 안에 들을 수 있는 선수들의 어떤 경기력 또는 경쟁력을 볼 수 있는, 음, 어떻게 보면 대표팀한테 아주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대 역시 저보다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국가였고, 아마 그 팀 역시도 아마 지금 해외에서 뛰는 선수들이 이, 어, 차출돼서 경기를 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뭐 A매치 데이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국내 선수들과 하는데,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저희, 어, 상대국과 비교 분석을 할 수 있는 아주 또 좋은, 음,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그동안 이제 오래 있었던 평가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팀이, 예, 우리가 과연 이제 월드컵을 나가기 위해서, 어, 어떤 형태로 경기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선수들이 나가야 되는지, 그런 데서 좀 나름대로 많은 수확이 있었던 해였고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어, 완성시켜서, 어, 내년 삼월, 어, 삼월 오일 날 있는 평가전은 저희가 월드컵 전에, 예, 최종 엔트리를 결정하기 전에 마지막, 아, 시합이니까요. 어, 그 경기가 굉장히 이, 중요하겠죠. 유럽에 있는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국내 일월, 일월 전지훈련을 했던 선수들도 아주 중요한 대회이기 때문에, 그런 데 있어 이런 이번 일월 전지훈련은 그 안에 있는 과연 얼마만큼 우리가 옥석 가리기를 할 수 있느냐, 또 그리고 삼월에 있는 평가전을 통해서, 어, 뭐 어떻게 보면 마지막, 어, 선보일 수 있는 기회니까요. 거기에서 이제 얼마만큼 우리가 경쟁력 있는 선수들과, 어, 소집을 해서, 어, 하느냐가 뭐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글쎄요, 뭐 저 오늘 같은 이런 그 워크숍 자리도 보면은 서로 의견 교환하고 또 계획도 서로 들어보고 또 참고 조언도 서로들 어느 분야에서 어떤 분들도 다 좋은 의견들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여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전임 감독으로서 지금 이번 월드컵에 뭐 지금 나가는 장수한테 이 뭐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이런 지금 그거보다는 지금 현재 맡고 있는 홍 감독이 잘해 나가고 있고 또 잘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들어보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좀 미진한 부분이라든가 의문나는 점이 있으면 좀 물어보고 조언이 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거지, 어, 뭐 이렇게 저렇게 미리미리 뭐 얘기하는 거는 별로 합당치 않다고 봅니다. 글쎄요, 팀적으로, 팀적으로 봐서는요, 지금 뭐 전지훈련 계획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다 잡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팀적으로 본다면은 우리 조가 확실히 역대 월드컵 사상 가장 그 좋은 조편성이기는 분명하지만, 그렇지만 그 역대 월드컵을 비교해서 좋은 조편성이라는 얘기지 지금 벨기에라든가 러시아라든가 알제리아, 알제리를 갖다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상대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항상 우리한테는 그래도 힘에 겹고 아주 그 좀 빡빡한 상대인 거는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 예선을 통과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될 텐데 그 목적을 이루려면은 그래도 우리가 어, 첫 번째 수비 뭐 이 미드필더 공격 분야를 전체 살펴봐야 되겠죠. 전체 살펴봐야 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 팀이 제대로 강한 팀으로 묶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할 거고, 수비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 아주 쉬운 실점, 어, 특히 세트피스라든가 혹은 한, 단 한 번의 스루패스로 인해서 생기는 실점 같은 그런 실점률을 좀 최대한 줄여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또 미드필더 분야에서는 좀 더 공수를 매끄럽게 할 수 있는, 어, 좀 타워가 서로 이 역할 분담이 분명하게 좀 이루어져야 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이고, 또 우리가 그 수비만 잘해서는 이 라운드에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이겨야 되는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특히나 우리가 좀 주안점을 둬야 될 점이 우리가 공격을 해나가는데 어떻게 득점할 수 있을 건가, 득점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한 전술적인 그 연구와 훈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직 계획은 없지만요. 지난번에 그 안지, 안지 사령탑 맡고 있을 때 홍명보 감독이 가서 저 또 이 연수를 했고, 어, 이번에 또 일월달, 일월달쯤에서 히딩크 감독이 올 계획이 지금 있는데, 오면 뭐 자연스럽게 또 그런 자리는 마련해질 거고요. 또 꼭 오지 않더라도 뭐 서로 간에 이메일을, 이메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의견 교환을 할 수 있고, 또 대표팀에서 지금 그 안지에 있던 그 코치, 네덜란드 출신 코치를 또, 어, 아무래도 그 러시아 쪽에 좀 정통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좀 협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 그렇다면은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금 하루아침에 우리 이렇다 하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